백제를 다시 부흥시키려 애썼던 왕 성왕 이야기. 백제 제26대 왕 이름은 명농, 무령왕의 아들이다. 동성왕과 무령왕의 정치적인 안정을 바탕으로 고구려와 신라의 침략으로 나라를 지키려고 노력했으며 양나라, 일본과 활발히 교류했다. 538년 사비성으로 도읍을 옮기고 국호를 남부여로 고쳤다. 또한 16관등제와 22부제 등 중앙관제를 정비하여 왕권을 강화했다. 지방 통치 조직은 담로제를 개편하여 수도를 5부, 전국을 5방으로 나누었다. 국제관계에서는 신라와 동맹을 계속하여 고구려의 남하 정책에 맞섰으나 신라가 고구려와 동맹을 맺고 공격해오자 일본의 도움을 청해 물리쳤다. 이때 일본의 불교가 전해졌다. 중국 양나라와 자주 교류하여 문인, 공예가, 화가 등을 데려왔으며 열반경 등을 들여와 선진 문물을 받아들였다. 영토를 넓히기 위해 551년에는 신라, 가야와 손잡고 고구려를 공격하고 한강 하류 지역을 되찾았다. 그러나 553년 신라 진흥왕이 동맹을 깨뜨리고 백제를 공격하여 한강 하류 유역을 다시 빼앗겼다. 성왕은 이를 보복하기 위해 554년 직접 군사를 이끌고 전쟁터에 나갔다가 관산성에서 기습 공격을 받아 숨을 거두었다.